엄마를 20대 초반에 잃고 그 공허함 속에서 홀로 서야 했어요. 엄마가 남겨둔 작은 저금통과 알뜰했던 기억이 제 마음속에 남아 있었지만 아빠는 그 돈을 다 써버렸죠. 남은 건 상실감뿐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짧지만 굳건한 마음으로 전문대를 마치고 23살부터 사회생활을 시작했어요. 엄마, 내가 열심히 살아갈게. 후회하지 않게 혼잣말을 하며 알바 첫 월급을 손에 쥐었죠. 직장에서의 하루는 힘들었지만 동료들과 나누는 소소한 웃음 속에서 조금씩 일상의 리듬을 찾았어요. 하지만 아빠와의 관계는 여전히 마음 한켠에 무거운 그림자를 드리웠죠. 왜 엄마만 힘들게 했을까라는 원망과 현실적 책임감이 동시에 느껴졌어요. 23살 때부터 저는 아빠에게 소액의 돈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미움과 반발심이 컸지만 그래도 아빠니까 하는 마음에 조금씩 꾸준히 보내게 됐죠. 오늘도 10만 원 넣었네. 내 마음이 왜 이렇게 무거울까? 그 시기 직장에서 쌓이는 업무와 경쟁, 그리고 경제적 자립의 필요성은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친구들은 결혼, 연애, 여행 이야기를 나누지만 저는 늘 현실적인 삶 속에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죠. 현실과 감정 사이에서 갈등이 깊어지고 아빠에 대한 미움과 책임감이 교차했어요. 27살 때 저는 제 돈 2천만 원을 모아 결혼을 결심했어요. 남편을 만나면서 조금이나마 안식과 희망을 얻었죠. 이제 조금은 내 삶을 살 수 있겠구나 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아빠와의 갈등, 그리고 엄마를 향한 그리움이 남아 있었어요. 경제적 자립을 이룬 지금도 아빠에게 보낸 돈과 그 과정에서 느낀 희생과 책임감을 떠올리면 가슴이 무거웠어요. 엄마가 살아계셨으면 이 돈으로 용돈이라도 드렸을 텐데라는 후회가 스쳐갔죠. 한때 저는 아빠에 대한 미움이 너무 커서 3년 동안 송금을 중단한 적도 있어요. 더 이상 못 보내겠어. 엄마가 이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마음속에서는 분노와 서운함이 엉켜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현실적 책임과 연민이 다시 마음을 움직였어요. 소액이라도 다시 보내며 아빠와 제 사이의 미묘한 균형을 찾아갔죠. 돈을 보내는 행위가 단순한 경제적 책임이 아니라 제 마음을 다잡는 행위였음을 깨달았어요. 40대가 된 지금 저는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후회와 미묘한 안도감을 동시에 느껴요. 좀 더 드릴 걸, 맛있는 것도 사드릴 걸. 아빠가 기초수급자로 살아왔던 현실을 떠올리면 지나간 세월 속 선택과 희생이 다시 마음속을 스쳐요.
그러나 동시에 지난 10년간 꾸준히 보내온 돈과 안정된 결혼 생활, 직장에서의 성취를 떠올리며 제가 해온 삶에 대해 스스로 위로를 건네요. 올해 10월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장례를 치르며 그동안의 감정과 선택을 정리해야 했죠. 아빠, 그래도 난 꾸준히 보냈어. 내 마음이었어. 장례식에서 느낀 무게감, 주변 친척들의 시선, 사회적 절차 등 현실적 요소가 제 감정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어요. 살아계실 때 조금 더 드리고 싶었던 마음이 떠올라 삶과 선택의 무게를 직접 체감했죠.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니 혼자 남은 방에서 지난 20년이 스쳐 지나갔어요. 엄마의 빈자리, 아빠와의 미묘한 관계, 그리고 제가 살아온 길. 후회가 남는 건 당연하지. 그래도 내가 선택한 삶이니까. 후회와 연민, 책임감과 자기 위로가 뒤섞이며 감정의 정점에 다다랐어요. 과거와 화해하고 제 선택과 삶을 인정하기 시작했죠. 다시 현실 속 삶으로 돌아오지만 마음속에는 묵직한 성찰이 남아있어요. 여전히 일하고 결혼 생활을 이어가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렇게 혼잣말을 하게 돼요. 엄마가 살아계셨으면 아빠에게도 조금 더 마음을 전했을 텐데. 하지만 난 내 방식대로 살아왔어. 그리고 창밖을 바라보며 후회와 성찰, 자기 위로가 함께 어우러지는 순간을 느껴요.